오늘은 절 근처 냇가에 버려졌던 눈먼 아이가 병든 백성을 고치는 명의가 되는 이야기입니다. 전편에 이어 오늘은 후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재미있고도 좋은 글로 보답하겠습니다.
혜연 스님이 군사들에게 말했습니다.
잠깐만 저 여인과 이야기 좀 하게 해주시오.
그러자 그 여인이 스님 앞에 인도되었습니다. 스님이 인자한 말소리로 물었습니다.
무슨 사연인지 말씀해 보십시오. 소승이 할 수 있는 일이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죄가 많은 여인입니다. 남편을 잃은 데다 제 눈이 멀어 어린 딸을 지팡이 삼아서 유리걸식하다가 오늘 이 근처에서 어떤 자에게 딸을 빼앗겼습니다. 딸의 앞날이 무척 걱정됩니다. 앞으로 저는 어떻게 살아갑니까?
그자가 누군지는 아십니까?
이 고을 관속이라고 들었습니다.
스님은 우선 그 여인을 안정시켰습니다. 그런 다음 마중 나온 사또에게 자기가 방금 들은 사실을 말했습니다. 사또가 스님과 여인을 객사로 인도해드린 다음 급히 아전을 불러서 불호령을 내렸습니다.
어느 놈이 이 여인의 딸을 납치했느냐? 영전 나갔던 관속들을 모조리 형틀에 올려 매어라.
한 군노가 벌벌 떨면서 앞으로 나왔습니다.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어머니가 아프신데 돌볼 사람이 없어서 순간적으로 나쁜 마음이 들어서 그랬습니다.
사또는 군노를 옥에 가두고 여자아이를 데려다가 그 어머니에게 인도하고는 스님에게 자기의 불찰을 사죄했습니다.
범인은 곧 처형하겠습니다.
그러실 것까지는 없습니다. 사람은 찾았고 범인이 또 자백하였다니 잘 타일러서 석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인자하신 뜻을 받들어 분부대로 하겠습니다.
사또가 범인을 데려오라고 명했습니다.
너를 당장 처형할 것이지만 인자하신 대사님의 분부로 석방해주는 것이다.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렸다. 알겠느냐?
알겠습니다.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군노는 눈물 흘리면서 수없이 절하고 물러갔습니다. 딸을 찾은 여인은 감격하여 합장하고 울면서 스님의 은덕을 고마워했습니다. 더욱이 스님도 자기처럼 눈먼 사람이라는 말을 듣고는 자기의 지난날 일이 회상되는지 하염없이 참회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스님은 여인을 다정하게 위로하였습니다.
은혜와 원한은 백지 한 장 차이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원한을 마음에 집착해서 오는 망령된 생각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런 생각을 없애려면 관세음보살의 명호를 염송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여인은 울음을 멈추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혜안 스님은 다시 부처님의 가르치심을 설했습니다.
선과 악, 그리고 그 과보도 마찬가지입니다. 악한 마음을 돌이키면 그곳이 곧 극락이 됩니다. 그러므로 비록 죄지은 사람이라도 일심으로 관세음보살을 염송하면 죄가 없어집니다.
여인은 어쩐지 스님의 내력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길이 한숨을 내쉬고는 실례가 안 되는지 걱정하면서 물었습니다.
스님은 어느 절에 계십니까? 성씨는 누구신지요? 부모님은 계시는지요?
소승은 천병산 보문암에 있습니다. 소승에게는 아버지도 어머니도 안 계십니다. 소승의 스승이셨던 철감대사께서 포대기에 쌓여 개천가 바위 위에 버려진 나를 데려다가 기르셨으니 성도 모릅니다.
그 말을 들은 여인은 가슴이 덜컥 내려앉는 것 같았습니다.
스님, 연세는 얼마나 됩니까?
연세라고 할 것까지도 없습니다. 이제 겨우 스물입니다.
혹시나 하던 여인은 이제 더 의심할 여지가 없게 되었습니다.
내 아들아.
여인은 혜안 스님에게 왈칵 달려들어 얼싸안고 흐느껴 울었습니다. 그러자 스님도 짐작이 갔습니다. 스님은 일심으로 관세음보살을 염송하며 어머니의 눈을 천천히 쓰다듬고 만졌습니다.
지난 일을 슬퍼하실 것은 없습니다. 어머니, 떳떳하게 자식이라고 불러주십시오. 어머니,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모두가 인연이자 피할 수 없는 업보 때문입니다.
여인은 시냇가 바위에 아들을 버릴 때를 생각하면서 하염없이 회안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윽고 딸을 불러 세 사람은 다시 한번 얼싸안고 목을 놓아 울었습니다. 자정이 지나자 문득 어머니가 눈을 떴습니다. 아들을 만나자 그동안의 업장이 다 녹아 없어졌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자 이게 웬일인가요? 스님의 눈도 짙은 안개가 깨끗이 걷혔습니다. 예전에 스승님이 예언한 것처럼 앞이 보이게 된 것입니다. 세 사람은 밤이 깊어져 가는 줄도 모르고 부처님의 뜻에 감사하며 관세음보살을 염송했습니다. 여인이 천천히 그동안에 일어났던 일을 회상하며 과거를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여인이 18살에 결혼한 남씨는 분홍의 아들이었는데 몸이 허약한 데다가 과거 공부에 너무 애를 써서 그런지 결혼한 지 4년 만에 병에 걸려 세상을 버렸습니다. 남편의 아이가 이미 뱃속에 들어있던 여인은 아이를 낳아 기르며 홀로 일생을 마치기로 결심했으나 남편을 잡아먹었다고 트집을 잡아 못살게 구는 시어머니의 학대를 견디다 못해 몇 번이나 죽을 생각까지 했습니다.
그 무렵 이웃에 사는 문씨라는 청년이 그녀를 동정하여 넌지시 따뜻한 말을 그녀에게 해주었습니다. 시어머니의 학대가 견딜 수 없는 데다 문총각의 달콤한 말에 다시 한번 새로운 삶을 시작할 마음을 여인은 가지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밤 두 사람은 무작정 집을 떠났습니다. 유랑하다가 어느 동네 방앗간에서 여인이 몸을 풀었습니다. 하지만 이를 어쩌나 갓난아이는 장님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산으로 들어가 화전을 일구기로 하고 천병산 골짜기로 들어섰습니다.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며칠이나 길을 걸은 그들은 지칠 대로 지쳐서 이제 한 발짝도 옮길 기력이 없었습니다. 어디서 또 하룻밤을 지낼 것인가? 대책 없이 헤매면서 그저 답답할 뿐이었습니다. 문씨는 눈먼 아이를 버리고 가자고 했습니다. 옥신각신 싸우다가 여인이 졌습니다. 두 사람은 마음을 독하게 먹고 시냇가 바위 위에 어린아이를 뉘어두고 힘없이 발길을 옮겨 놓았습니다. 얼마를 걸어갔습니다. 그러나 버리고 온 어린아이가 눈앞에 아른거려 여인은 걸을 수가 없었습니다. 죄책감이 마음을 쥐어뜯었습니다. 견디다 못해 여인은 발길을 돌이켰습니다. 문씨도 마음을 고쳐먹고 여인을 따라갔습니다. 버렸던 자리에 가보니 너른 바위만 있고 갓난아기는 간 곳이 없었습니다. 필시 호랑이가 물어간 것이라 생각하자 미칠 것만 같았습니다. 근처를 며칠 동안 헤맸으나 끝내 찾지 못했습니다. 두 사람은 천병산에 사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며칠을 북으로 북으로 도망치듯 발길을 옮겼습니다. 그러다가 한 곳에 이르러 어느 부잣집의 고용인이 되었습니다. 문씨는 머슴살이, 여인은 식모가 되었습니다. 이때 딸 정화가 태어났습니다. 두 사람은 부지런히 일하여 오두막도 하나 장만하고 논도 몇 마지기 손에 넣었습니다. 이제는 그런대로 아무 걱정 없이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또 불행이 닥쳐왔습니다. 어느 해 그 지방에 돌림병이 돌았는데 문씨가 그 병에 걸려서 세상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어머니는 눈앞이 캄캄했으나 남은 딸 하나를 정성을 다해 키우리라 결심했습니다. 그런데 문씨가 죽은 지 1년 남짓하여 까닭없이 여인의 눈이 희미해지기 시작하더니 기어코 아주 멀고 말았습니다. 일을 할 수 없었습니다. 얼마 동안은 논을 팔고 집을 팔아 살아갔으나 얼마 후 아무것도 남은 게 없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딸을 지팡이 삼아서 이 마을 저 동네로 구걸하면서 질기디 질긴 목숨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다가 이번에 그 딸을 군노에게 빼앗겼던 것입니다.
천벌을 받아 진작 죽었어야 할 어미였다.
지난 일을 울음반으로 이야기하고 난 여인은 서름이 다시금 북받쳐 올라 흐느꼈습니다. 정화도 울고 스님도 울었습니다. 이튿날 아침 사또와 관아의 아전들은 하룻밤 사이에 눈먼 스님과 여인이 눈을 뜬 것을 보고 자기의 눈을 의심했습니다. 그런데다가 여인이 스님의 어머니라는 말을 듣고는 관아 근처의 마을 사람들까지 모두 놀랐습니다. 법화경을 독송하고 관세음보살을 염송한 공덕이 이렇게 클 수도 있느냐고 모두 불법의 거룩함에 새삼스럽게 탄복했습니다. 혜안 스님은 어머니와 누이 동생을 데리고 보문암으로 돌아왔습니다. 수백 명의 환자가 스님이 돌아오기를 고대하고 있었고 스님은 환자들의 병을 고쳐주기에 눈코 뜰 사이가 없었습니다. 혜안 스님은 틈을 내서 급한 볼일이 있으니 보문암까지 오시라고 고진사에게 사람을 보냈습니다. 고진사를 뵙자 혜안 스님은 한양에서 있었던 일을 다 말했습니다. 왕의 칙명으로 해마다 쌀 500섬이 보문암에 내려오게 되고 보문암 소유에 논 백마지기도 생겼다는 이야기도 하였습니다. 그런 다음 500섬의 쌀과 백마지기의 논으로 보문암을 찾아오는 병자들과 보문암 근처 백리 근방에 사는 가난한 사람들을 어떻게 구체적인 방안을 만들어 도울지 의논했습니다. 혜안 스님의 어머니와 여동생 정화는 병자들을 보살피며 살기를 서원하고는 보문암의 공양주의를 자청했습니다. 혜안 스님의 자비행에 감격하여 따라온 군노도 이전과는 다르게 딴 사람이 되어서 절의 온갖 굳은 일을 도맡아 했습니다. 병 고치러 온 사람들이 보문암 골짜기에서 법화경을 독송하는 소리가 멀리 멀리 퍼져나갔습니다. 보문암 아래의 무왕마을에서는 아침 저녁으로 관세음보살을 염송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덕분인지 병을 고치러 보문암에 온 환자들은 모두 병을 고치고 자기 마을로 돌아갔고 무왕마을 사람들은 아침에 일어나면 논밭에 일하러 나갔다가 땅거미가 질 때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병자들은 모두 병이 낫고 농부들은 모두 배가 부르고 등이 따뜻하니 사람들은 모두 행복했습니다.
혜안 스님은 86세에 입적하실 때까지 환자를 받았는데 부자이거나 권세를 가진 사람들은 즐기지 않았습니다. 환자의 조건은 단 한 가지, 가난해서 치료비를 내지 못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형편이 넉넉하지는 않았지만 돈이 없어서 환자를 진료하지 못하는 처지에 놓였을 때는 없었다고 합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용어 풀이와 참고문헌 그리고 자료 출처는 명기만 하고 따로 읽지는 않겠습니다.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